결과는 안 바뀐다. 저런 식으로 계속 왜 앞으로 안 갔을까라 생각하는 것보다 그냥 다음 판에 이기면 된다. 아, 압박 실패. 하... 솔직히 짱깨 오베론한테는 그렇게 크게 기대 안 하고 있거든요. 하는 짓 보면 벌써부터 신용도가 확, 신용도가 확 떨어지기 때문에. 여기가 맛집이노? 저거 아래폭 아니건가? 이거 아래폭, 아 맞네, 아래폭. 상대 이강셉이네. 아, 맵이 안 보여.
키키키키윽 월간 기체 지금 보니 이십구 대네.
진짜요? 오늘 아 열아홉 대였는데 원래? 오늘까지만 해도 원래 열아홉 대였는데 존나 늘었네? 너무 시, 막 심하다니까 진짜. 삼 번, 삼 번은 뭐하노? 이거는 얘기해주는 게 맞고 채팅 써주는 게 맞거든요. 아 이거 크다. 이, 이, 이거 잡은 거 크다. 이거 잡은 거 진짜 크다.
저거 알에프 구거든요. 그래서 딱히 지금 때릴 이유가 없는데 얘가 지금 뭔지 모르겠거든요. 양덕 대신 얘가 그럼 언스, 언스인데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이 정도면 체력 거의 일 퍼 남기고 이 정도 이랑 이 정도 데미지 박은 거면은 존나 완벽하다 생각하거든요, 저는.
再出撃の場所と方法を選んでください。
여기서 아군들 전멸하더라도 다음 웨이브에서 이제 애들 체력이 어느 정도 깎여있는 상태로 시작한 거기 때문에 매우 괜찮은 상황이거든요. 여기서 근데 최악인 건 삼 번이 갑자기 리스폰한 게 제일 최악의 상황인데,
味方が撃破されました。
어 이러면 다행이다. 여기서 이제 이러면 보병으로, 보병으로 리스폰한 게 아니고 기체로 리스폰해도 되거든요.
機体の損傷は、味方が敵モビルスーツを撃破。機体その機体はもう限界。
뭐노? 내 뒤에 뭔가 있는데? 얘 다운 안 됐었노? 실화냐? 아, 바이아란 커스텀이 다운됐던 거구나. 이해했다, 이디.
敵機の撃破を確認。味方が敵モビルスーツを撃破。
저거 알에프 구거든요. 그래서 아군들이 알에프 구한테 같이 앞으로 가실 때 쏴주면 되거든요.
戦況的にはこちらが優勢です。
이거 지하에서 싸는 거 별로 안 좋은데, 아, 이거 역전당했는데?
味方が撃破されました。
モビルスーツ大破。
아군들 병신들인가? 왜 지하에서 싸워?
味方が撃破されました。
이거 진짜 지상에서 싸우자는 얘기 필요한, 채팅 필요하다. 지하에서 싸우지 말고. 지하가 이, 있는 맵이 생겼는데 왜 지하에서 싸우지 말잖아. 지상에서 싸우자, 어디에서 싸우자는 채팅이 없어?
作戦時間残りにふん。
왜?
本作戦における拠点の重要度が上昇しました。砲撃支援が来ます。
아, 이거 씨발 진짜 에반데.
危険 エリアからの退避を再出撃お願いします。後方部隊から支援砲撃が来ます。砲撃終了です。支援砲撃は失敗に終わりました。
오베론이 확산빔을 쐈는데 이게 저희 팀인지 아니면 적이 싸운 건지 모르겠거든요.
敵機の撃破を確認。味方が敵モビルスーツを撃破。作 戦時 間残りいっぷん。
이거 빠르게 이 번 커버 가주면 된다.
まだです。まだいけます。敵機の撃破を確認。中継地点の制圧を確認。
여기서 A를 먹는다고? 저거 솔직히 안 따라가도 되거든요. 여기서 그냥 뻑이면 되는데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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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따라가면 안 돼, 따라가면 안, 아 씨발 간다고? 아 병신새끼 낚였어.
味方が撃破されました。味方が敵 モビルスーツを撃破。
아 나이스 오베론 형님 나이스.
作戦終了です。
진짜 짱깨 진짜 미쳤다. 짱깨 와 진짜 어지럽다.
我々の勝利で す。やりましたね。
중국인 중국인 너무 못한다. 와 이거 삼 번이 잘했다. 이거 삼 번한테 칭찬이다.